일 분 삼 초. 머리 최소한 한두 방은 때려야 돼. 잘해서 무리하지 말고. 첫 방부터 벌써 너무 추악했어요. 저렇게. 예, 무조건 들어가려고 하니까. 기회를 봐서 해야지. 기회를 준비하고 있다가 발, 왼발 무릎 펴고. 당황하지 말고, 당황하지 말고 무릎 딱 펴고 자세 잡고 하여튼 조금씩 조금씩 해서 흔들어. 빨리 그냥 들어가야 돼. 거기서 나가서 들어가려고 하니까 들어서 조금씩 좁혀서 왼발로 그냥, 그냥 들어가야 돼. 그냥. 들썩들썩 하니까 벌써 머리 들어오는 거 알아요. 조금씩 좁혀갖고 왼발로서 왼발로 나오려고 왼발로 더. 왼발이 준비돼갖고 그냥 나가야지. 거기서 다시 반, 예. 코킹이 없어. 팍 튀어 올라오는 칼이 그냥 가서 누르는 칼이에요. 무릎 구부리지 말고 뒷발에다 중심 두고.
거기서 그냥 나가야 돼. 그냥 나가야 돼. 그냥 오른발로. 맞춰 받들고 그대로 저 준비하고 있어. 무릎 펴고 가볍게 피고서 땡겨. 칼 땡겨. 가운데로 저 손목 꺾어 넣어갖고 심사라고 생각하고 여기서부터 아무 무조건 공격하지 말고 계속. 전혀 아니면 아니면 시간. 앞으로 중심 주지 말고 뒤에 그렇지, 그냥 그렇지, 괜찮아. 자, 같이 받들지 말고 발 빼요. 자, 일 분 삼십 초 동안 대련하면서 한판 승부를 하는. 아래 위가 따로 놀아. 여기서 끝까지 중단 자세 있다가 탁 쳐가야지. 무릎 구부리지 말고 품격을 지켜야 돼. 자, 멋있게. 자세 뒤틀면 안 돼. 여기서 무릎 펴.
흔들거리지 말고, 흔들거리지 말고, 아, 평온한 자세 해갖고 여기서 쪼, 쪼여서 쪼여서. 김목선 거리 유지해야지. 깊게 들어가서 쪼였다가 거리가 안 맞으면 좀 나왔다가. 그래서 중단, 중단, 중단. 끝까지 중단. 예, 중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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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중단. 예. 예, 그렇죠. 끝까지 중단해. 여기도 막 변형된다 하지 말고, 예, 딱 끝까지 중단. 왼손 더 내리고, 왼손 내리고 안정되게. 그렇지, 안정되게 딱 그 상대방 겨누고 있어야 돼. 뭐. 왼팔 위로 가볍게 펴고 준비하고 있어야 돼. 오른발에 힘 빼고 있다가 뭐, 지금 이봉주 발이 늦었어. 발이 늦었어. 상대가 움직이니까 그때서 팔만 먼저 나가고 발이 먼저 나가야 돼. 발이. 허리 펴면서, 허리 핀 상태. 많이 나올 필요 없어. 상대방이 들어오니까 발 먼저 나가면서. 지금도 왼발 당겨서 앞으로 나와, 나오는 거 다 보이잖아요. 보이지 않게 그냥 오른발 쓱 나오고.
그래, 여기서 그게 맞아. 상체 쫙 하고 품, 품격 있게 지금 이, 이, 이봉사가 앞발이 힘줬다가 내려가려고 하니까 그래. 뒷발을 덱하고 있다가 그래 뒤에 쭉 펴있다가 그냥 들어가. 거기서 거기서 그렇지. 거기서 그냥 들어가라고 쭉 쪼여서 아, 앞발 움직이지 말고 그냥 그냥. 허리 더 펴고 고개 들고 아, 뒷발에다 힘줘. 삼분의 이 up. 그리고 코킹이 없이 그냥 눌러치는 거예요. 눌러치는 거예요. 손목 넣고 탁 손목 눌러서 코킹이 탁 돼야 돼. 어, 허리치기는 제, 제 됐어. 반타게 하나. 아, 품격 있게 해야 돼. 심사 딱 심사 대결은 아니지만 그래도 한편에도 딱 자세가 심사위원들이 딱 봤을 때 자세가 딱 저거 흔들거리지 말고 또 왼발을 빼서 왼발 쪼여. 최대한 오른발이 빨리 나갈 수 있게 준비 자세를 갖추고.
또 기냥 나와야 돼. 기냥. 예. 중단 끝까지 유지해야 돼. 어떤 경우도 김목사가 예. 당황하지 말고 그 상태에서 쪼였다가 또 그러니까 또 변형시키지 말고 그렇지. 예. 물러날 때도 그래. 중단 중단. 왼손 왼손 위치 왼손 위치 쭉 내려. 그렇지. 왼손 위치. 예. 걷거나 떨어져야 돼. 이렇게. 잘하고 중단. 끝까지 중단. 왼손 위치 잘하고. 그렇지. 찬스 잘 잡았어요. 자, 벗지 말고 이 어깨가 자세 두 사람 다 멋진 자세를 하고 있어야 돼. 중단으로 어려움이 있어도 딱 중단 끝까지 지키면서 갖다, 갖다 대는 손목은 안 돼요. 허리 펴고 무릎 펴고 발 뒤꿈치 많이 들지 말고 허리 펴고 오른발에 힘 빼고 안 하고 안 맞아요. 휘적거리잖아. 김목사는 반듯한 자세로 해야지.
허리 쉬는데 안 저기 허리 피고 해야지. 오른발 힘 빼고 그렇지. 왼발 딱 받아.